전통문화 중심 채널 국악방송이로구나. 서울경 FM 99.1에서부터 부산 98.5, 대구 107.5, 전주 95.3이로구나. 경주 포항 107.9, 강릉 103.3, 진도 목포 94.7, 남원 FM 95.9로구나. 삼천리 금수강산 해다 좋으시고 지와 자자자 좋으시고 국악방송 좋으시고 좋다.
상사디야 상암골 상사디야 드러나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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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사디야 드러나보세 상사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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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구 국악방송 이종구와 박희네 상암골 상사디야.
네, 매주 월요일 이 시간은요, 바람 따라 강산 따라 우리 땅 사랑, 전통 사랑을 찾아보는
전통문화 산책 풍수편. 자, 오늘 이 자리에 박민찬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네.
<laughs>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 풍수지리 연구가 박민찬입니다. 제가 기다렸던 방송입니다. 앞으로 여러분께 풍수로 잠을 확 깨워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국악방송에서만이 들을 수 있는 풍수 얘기를 매주 월요일 오후 3시에 애청자 여러분께 기다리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풍수가 국악을 타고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에 알려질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네. <laughs>
아, 우리 도선풍수과학원의 박민찬 원장님의 인사 말씀 주셨습니다. 앞으로 월요일에 이렇게 만나볼 텐데요. 우선 저 박 원장님, 도선풍수과학원을 잠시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네. 제가 전수받은 풍수지리는 신한계 무령설이라는 풍수인데요.
네.
전 풍수는 1100년 전이니까 신라 말기예요. 네, 그때부터 도선국사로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후계자 단 한 사람에게만 후전으로 극비 전수가 됐습니다.
네. 그분이 누구세요?
네.
한 분이. 단 한 분이.
그러니까 1000년 전부터 한 분씩만.
네. 아, 한
아, 네.
네, 그러니까 제가 34대 전수자입니다.
분씩만. 아, 34대.
아,
네.
이제 이를테면 뭐 도선국사, 나홍선사, 무학대사, 정도전, 남사고, 이호림, 성고사, 정동, 이지함 이런 분들이 다 저희 직계 스승이십니다.
네. 아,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근데 그 원장님, 보통 풍수하면 사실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경향도 좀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아, 제가 정말 아쉬운 게 그거예요. 풍수는 자연을 활용하는 방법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를 활용하는 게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가 사람이 우선 살려면 먹기 전에 숨을 쉬지 않습니까?
네. 예. 네, 그렇죠.
그리고 공기가 있으니까 숨을 쉬잖아요. 이와 같이 그 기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네.
그러니까 조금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음기, 양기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음기와 양기에 의해서 인간의 운명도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국어 사전에도 보면은 풍수란
네.
네.
땅의 형세를 보고 사람의 길흉 화복을 연결하여 설명하는 학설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흥망성쇠는 풍수의 영향이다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하게 살고 부자 되고 싶고 명예 갖고 이러려면 이 음기, 양기를 활용하면 그런 그 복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 땅에
아, 그렇군요.
그렇죠.
음기와 양기를 잘 활용을 하면은 균형화복 복을 받을 수 있다.
네. 네.
그렇지 않으면은 또 화를 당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이런 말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면 이 자유, 우리 지금 색안경을 끼고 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어떻게 좀 이해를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우선 이 모든 그 문제는 그러니까 풍수인의 책임이라고 저는 먼저 생각합니다.
네.
왜냐?
어,
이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했어야 되거든요.
네.
예, 과학으로 증명해서 학문 정립을 하게 되면은
과학적으로요?
네.
이 풍수의 위력, 그리고 왜 과학인지, 또 이것이 어디까지 인간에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것을 다 알게 돼요.
네.
그러니까 과거서부터 우리 풍수학자들이 이것을 완전하게 밝혔으면은 지금 우리 국민이 이런 것을 뭐 미신이니 비과학이니 뭐 이걸 이렇게 말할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이걸 못한 것이 풍수학자들의 책임이죠.
아, 풍수학자들의 책임이다.
예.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솔직히 50년 전에만 이 풍수를 과학으로 밝혔더라면 지금 우리나라는요 국민소득 30만 달러 시대에 살고 있어야 됩니다.
예, 말씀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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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예. 왜 30만 달러 시대냐?
예.
자, 지금 우리가 1950년대 말까지만 해도 국민소득 67달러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2만 달러 넘었죠?
예.
왜 2만 달러가 넘었습니까?
모르죠.
그것은 <laughs> 기업인이 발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기업이.
그렇죠?
예, 예.
자, 기업인 불과 10명이서 발전시킨 겁니다.
예.
삼성그룹 하나가 GDP 30, 40%를 차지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불과 10명이서 발전시킨 거예요. 그러면 그 10분이 어떻게 발전했느냐? 그분들이 운이 좋으신 분들이죠. 재물운을 많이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풍수의 결론은 운을 갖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10명이서 우리가 2만 달러가 됐는데 부자 되는 방법, 이것을 알게 되면 100명, 1000명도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아. 예. 예.
그렇죠?
자.
네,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가 네,
아니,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그 10분이 지금 3만 달러 시대, 2만 달러 시대, 2만 달러 시대를 만들었다고 그러셨는데, 그렇다면은 그 10분들도 그러니까 이 풍수를 잘 활용했다는 말씀이십니까?
2만 달러. 예, 네, 그렇죠. 그분들 조상묘나 집터를 가보세요.
네.
다 명당입니다.
네.
다 둘러보셨어요, 혹시?
그렇기 때문에 다 봤죠.
아,
제가 이걸 한두 번 감명한 게 아니에요.
네.
예.
그런데 그분들 운도 좋으셨겠지만 그만큼 또 열심히 노력하셨으니까 그렇게.
이 풍수라는 것은요, 노력 플러스 알파예요.
네.
인간의 노력은 10%밖에 안 돼요.
그렇죠.
그런데 운을 많이 가령 제가 운이 50%를 가지고 있다.
네.
그러면 10%만 노력을 해도 50%의 프리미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부를 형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50만 달러 시대를 30만 달러 시대를 말씀하셨는데, 예.
30만. 네. 예.
아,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우리 국민이 다 이 명당을 활용해서 부자 되는 게 아니고, 아까 얘기한 대로 이 부자 되는 방법을 알면 100명, 1000명만 부자가 돼도
네.
네.
30만 달러 시대는 당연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부자 되는 방법을 지금까지 풍수인들이 이것을 명확하게 밝히지 못했다.
네.
그래서 풍수인의 책임이라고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혹시 말이에요, 그 풍수를 이제 그 땅의 지기, 음과 양, 이것만 이제 규정, 그걸로 보고 규정하고 그걸 이제 말씀하셨는데, 우리 지금 현재 실생활에서 이 풍수를 연결시킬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는지요?
네, 네, 예. 있습니다.
네.
네, 그거는 이제 인테리어 풍수, 생활 풍수라고 그러죠.
네, 예.
실내에서 어떻게 조절을 해가지고 부를 형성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그거거든요.
네, 예.
근데 그것은 5%에서 10% 영향을 미칩니다. 네, 근본적인 건 그 터와 또 그 터에 어떻게 방향을 지어서 그 명당의 효력을 낼 수 있는 것은 90% 영향을 받는 거고요. 실내에서 이런 장치를 해서 할 수 있는 건 10% 영향 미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땅의 지기도 지기지만은 요즘에 이제 현대화가 되니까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땅의 지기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방향을 보고 뭐 이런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예, 그렇습니다.
가구도 옮기고.
그렇습니다. 네. 가장이 어느 방에서 자는 게 더 유리한지 이런 걸 알 수가 있죠.
네.
네, 그렇군요.
자, 네.
<laughs> 네, 자,
지금 이 시대에 말이에요. 풍수가 왜 중요한가?
네.
이거 한번 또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지금 말씀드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류가 발생된 후에 찾는 게 뭔 줄 아세요? 운입니다.
네,
예.
네?
네, 네.
이 모든 인류의 사람은 운이 있다고 인정합니다.
예.
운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그런데 인류가 발생된 후에 이 운을 연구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운을 연구한 게 아니고 풍수를 연구하다 보니까 운이 결정되는 과정을 알게 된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이것을 알아야 우리가 인간이 태어나면 추구하는 게 뭡니까? 부자 되고 싶고 명예 갖고 싶고 화목하고 건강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이걸 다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이 풍수를 알아야 됩니다.
네.
예.
<laughs> 자, 원장님께서 그 풍수 연구를 30년 정도 연구를 하셨잖아요.
네. 네.
그동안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좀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30년간 정말 이것만 했어요. 풍수만, 이 연구만.
네.
그래서 우선 모 방송에서 제가 풍수를 정자 실험을 통해서 과학으로 증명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98년도 우리나라 자연을 보니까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자연 의력이 있어요.
네.
그래서 한국이 세계를 지배한다라는 책을 썼고, 지금까지 언론에 보도된 게 약 300여 회, 방송에 출연하고 뭐 이런 건 100여 회 정도 됐고요.
예. 예.
강의 나가고 세미나, 미국 세미나 나가고, 하여튼 지금까지 풍수 활동을 제가 판단해도 아, 참 많이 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laughs> 네.
예. 그간의 활동을 하시면서 아주 재밌는 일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에피소드 많죠.
예.
<laughs> 네.
에피소드 많죠.
예.
<laughs> 네.
네.
한두 가지만 소개 좀 네.
네.
한두 가지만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제가 20년 전이었었어요.
예.
네.
경북 상주를 갔는데
네.
저를 초대한 사람이 그 집 자손이 저하고 나이가 같아요. 그래서 갔는데 산에 막 둘이 그 아드님만 올라가는데 앞에 올라가시는 어르신이 그 아버님이었어요.
예.
네.
근데 그 아버님이 제가 이제 아주 젊으니까 지관이라는 생각이 안 들었던 모양이에요. <laughs> 그래서 둘이 이제 올라가는데, 아, 예, 지관은 언제 오는 거냐?
예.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이분이세요? 그러니까 그 어른이 아주 실망하시는 거예요. 어?
아.
아니, 저렇게 젊은 사람이 무슨, 그리고 지관 태가 안 나잖아요, 제가.
<laughs> 저같이 좀 머리도 좀 허옇고 좀 그래야 되는데.
네, 연세가 이렇게 드시고 그래야 되는데, 그래서
네.
네.
실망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걸 여러 번 느꼈거든요.
아.
아.
이제 올라가서, 그 활동하는 걸 보고, 그 자리를 보고 얘기하고 이제 이런 걸 보고, 아, 저 사람이 그래도 제대로 보는 사람이구나.
네. 예,
이제 그때부터
아.
예, 예.
안심을 하시더라고요.
네.
예, 인정을 해주셨군요.
네.
네네.
예.
<laughs>
또 다른 에피소드가 있으시다면.
제가 평택의 고향이거든요.
예, 저도 평택이 걸랑이야. <laughs>
<laughs> 예. 아, 근데 제가 이제 그 선생님 만나기 전에 30살 이전에는 25살부터 평택에서 그 분여차 사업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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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똥차.
아.
그 사업을 제가 했었어요. 어릴 적에.
아, 예. 어휴, 일찍 시작하시네.
네.
예, 예, 어릴 적에.
네.
그걸 하면서, 그러니까 제 별명이 똥장사죠, 제가.
예, 예.
그런데, 이제 미안한 얘기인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고스톱도 치잖아요.
예, 예.
네네.
근데 그 똥 싸놓으면 꼭 내가 가져오는 거야, 그게.
<laughs>
네?
똥장사로니까.
네, 이상해요.
예.
그래가지고, 그때 뭐 방송에서 인생 뭐 대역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예. 예.
네.
거기에 한번 출연을 해가지고 똥 장사하던 사람이 풍수 전문가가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활동한다고 그런 한번 소개가 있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랬군요.
네.
지금까지 그 풍수를 연구하시면서 가장 보람 있었던 일 있으신가요?
네. 있죠.
네.
많죠. <laughs>
<laughs>
제가 우선 과학으로 증명했다는 게 상당히 보람이고요. 지금까지 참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얘기도 해주고 강의를 통해서 또 제 책을 통해서 우리 국민에게 이 화장을 저는 권장합니다.
네.
예.
풍수가지만 화장이 좋다라는 결론이죠. 그러니까 다 화장이라는 게 아니고 우리 국민이 99% 이상 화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네. 그 이유가
그래서 매장을 잘못하는 것보다는 화장이 좋습니다. 매장에는 길과 흉이 상반되어 있지만 화장은 해가 없어요.
아. 아, 잘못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걸 피해서 화장을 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율로 보면 우리 국민한테 제가 화장 문화를 이렇게 얘기해주고 또 제 얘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상당히 명확하게 그거를 얘기해주니까 참 도움이 됐다고.
아. 네. 그렇군요.
지금 우리 국민들이 지금 여론조사를 해도 80% 이상 풍수를 믿거든요.
네. 네네.
그래 명확히 몰랐는데 이걸 과학적으로 설명해 주니까 그걸 잘 알아듣고 고맙다고, 강의 끝나면 고맙다고 막 이럴 때가 참 보람이고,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의 미래까지 제가 얘기하고 있죠.
네. 아, 네. 네. 아, 아, 그렇군요.
그런 게 저한테 보람입니다.
근데 그 과학적으로 뭐 설명을 하신다고 그러는데 그게 공감하는 분들이 많던가요?
네.
그럼요. 당연히 공감하죠.
네.
과학적으로 설명하니까 공감하죠.
네.
가령 몇 자리는 땅속에다 쓰잖아요.
예.
그러면 땅속엔 지질 있지 않습니까?
네.
온열, 화열, 건열, 냉열, 습열, 수열, 그죠?
네.
네, 이 지질 중에 온열밖에는 묘를 못 쓰거든요.
음,
그리고 온열에서는 매장된 유해에서 편안한 기, 온기를 발산하는 거거든요.
예.
네.
그 기가 직계자손과 통관이 돼가지고 자손에게 영향이 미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하면 이해가 되시잖아요.
네.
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아,
풍수를.
근데 좀 아까 이제 그 매장하게 되면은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화장을 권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화장을 하게 되면은 그 나쁜 사람이 없겠네요. 다 좋아지는 겁니까?
노력한 만큼 결실을 얻으니까 아주 합리적이죠.
예.
화장 문화가 우리 민족하고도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부지런한 민족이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화장한 다음에 노력한 만큼 결실 온다 그러면 우리 국민이 많이 노력해요. 그래서 이 장묘 문화가 우리 민족하고도 맞는 거예요. 화장 문화가.
아, 그러시군요.
네.
그렇군요. 그러면 그 박 원장님 홈페이지에 있는 그 연구자료 같은 걸 보면 사실은 일반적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연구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이 모두 다 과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하시다는 말씀이신 거죠?
다 과학적이죠.
아, 네, 네.
예를 들어서 풍수로 노벨상 가능하다? 당연한 거예요. 과학으로 증명하는 겁니다. 이 자연의 이치를, 자연의 원리를.
예. 예.
네.
이 감지 감응이기 때문에 과학으로 증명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결론은 뭐냐면 이 자연을 활용해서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누구나 부와 명예 갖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전 인류의 사람이 똑같은 영향 아닙니까? 과학만 증명하면 노벨상이에요. 이거 제가 2년이면 할 수 있어요.
그럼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 네.
<laughs> 2년 후에.
저도 공부를 좀 해야 되겠네요.
네.
풍수에 대해서. 네.
앞으로 제가 이제 출연하면서
네.
예.
하나하나 다 얘기하면 그게 다 맞아요.
예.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이해가 될 거예요.
네, 지금 말씀하신 김에 이어서 앞으로의 계획이 어떠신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저는 뭐 당연히 저는 인류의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
아, 네.
인류의 모든 사람에게 할 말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이걸 지금 인류가 이 자연의 이치를 밝히지 못했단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을 밝혔기 때문에 인류에게 할 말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과학으로 증명을 해서 전 인류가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네.
예.
이게 풍수라는 게 지금 전 인류가 행복하게 이게 살게 하겠다는 말씀이신데, 이 풍수라는 것이 사실 전 세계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아니에요.
그렇죠?
자연을 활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전 세계가 똑같은 영향이라는 거죠.
아, 영향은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 풍수를, 이거를 이제 연구하고 하시는 나라가, 하는 나라가,
네. 아, 참 좋은 질문 하셨어요.
그래요.
맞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참 다행히도 이 음양택 풍수를 하는 나라는 우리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가장 먼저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죠. 네.
아, 다른 나라에도 있기는 있는데 이제 네, 많이 발전된 건 아, 네, 네.
그렇죠. 있지 않죠. 예.
그렇군요. 아, 네. 앞으로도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 코너에 나와 주실 텐데, 네, 앞으로도 아주 좋은 설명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네, 상암골 상사디아의 월요 코너 전통문화 산책 풍수편. 네, 지금까지 도선풍수과학원의 박민찬 원장님과 함께 산책해봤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다음 주에 또 뵙죠.
예.
안녕히 가세요.
네.
예.
네.
자, 노래 한 곡 듣죠. 이영구 태평소 연주로 연락을 듣도록 하겠습니다.